시리야, 리더한테 전화 걸어줘. 지금 다른 기기가 <laughs> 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 또 애플이 또 깜짝 발표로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에어팟2를 발표를 했습니다. 에어팟2 정말 많이 기대했잖아요. 나온다 나온다, 언제 나오냐 이런 목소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드디어 에어팟2가 공개되었고 어느 정도 예상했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럼 오늘은 에어팟2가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제가 아주 쉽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에어팟2를 살까 말까 고민하신 분들을 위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애플워치와 함께 하나 또 공개된 소식이 있죠. 바로 애플워치 스프링 시즌 밴드 콜렉션이 공개가 됐습니다. 이번에 색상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오늘 어떤 밴드들이 나왔는지 그 밴드 종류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애플워치 사용하시는 분들은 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IT리더 영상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순간 든든한 IT 해결사가 될 것입니다.
에어팟2, 에어팟 2세대죠. 에어팟 같은 경우는 디자인에 변화는 없습니다. 이거는 기존에 에어파워를 공개했을 때 어느 정도 예상이 되었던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그때 에어파워를 공개했을 때 이제 무선 충전으로 아이폰, 그리고 애플워치, 또 에어팟을 무선 충전 패드에 올려놓고 동시에 충전하는 그런 에어파워를 보여줬었잖아요. 그때 이제 공개된 모습이 얘가 무선 충전 케이스가 나온다는 걸 이제 암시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디자인적으로는 변화가 없어야지 이 무선 충전 케이스가 적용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 나온 모델은 무선 충전 케이스를 별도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기존의 에어팟을 사용했던 분들도 그 케이스만 구입을 하면은 얼마든지 무선 충전의 매력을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런 변화는 어떤 분들은 또 싫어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디자인의 변화를 아무래도 기대했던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데 또 한편으로 보면은 기존의 사용자들이 이런 또 무선 충전의 매력을 또 경험하지 못하게 되면은 또 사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평가는 갈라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적인 매력은 사실 자, 요거 이 에어팟이 처음 공개됐을 때 어떤 평가를 받았나요? 굉장히 많은 비판의 목소리를 받았습니다. 콩나물 대가리다, <laughs> 여기 전동 칫솔 대가리다, 이런 평가를 받았었는데 나중에는 이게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그런 무선 이어폰이 되었습니다. 참 재밌어요. 애플은 신제품을 공개하면은 엄청나게 비판을 받다가 또 시간이 지나면은 최고의 제품으로 평가를 받잖아요. 그 에어팟도 그런 대표적인 그런 모델이 되었습니다. 정말 많이 욕을 먹었거든요. 왜냐면 너무나 비싼 가격, 그 무선 이어폰도 이렇게 꼬다리가 있는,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 굉장히 파격적인 디자인이거든요. 여기 선을 끄는 그런 이어폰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근데 이게 이제 인싸템으로 지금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미 뭐 지하철이나 여러 대중교통을 보면은 이 에어팟을 사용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제가 해외를 자주 나가잖아요. 해외 나가면은 에어팟 정말 많이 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을 많이 받는 그런 무선 이어폰이에요. 그럼 왜 에어팟이 또 인기를 얻었냐? 에어팟은 기본적으로 성능이 되게 좋았어요. 무선 이어폰인데 음질이 되게 좋고요. 그리고 경쟁하는 무선 이어폰들 보면은 문제점들이 다 도출이 되었어요. 왜냐면 영상을 볼 때 음성 싱크가 밀리는 그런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유일하게 에어팟만 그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아무튼 에어팟의 등장 이후 이런 블루투스 이어폰 시장은 많은 변화를 겪었어요. 그전에는 neckband 스타일의 그런 블루투스 이어폰을 많이 사용했었는데 완전 무선 이어폰, 애플이 이걸 선보이면서 정말 많은 경쟁사들이 다 그 시장으로 뛰어들었고 지금은 에어팟이 그 자리에서 이제 압도적인 1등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 정도로 상징적인 모델이고, 그리고 이 디자인적인 뭐 매력도 뭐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 충분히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디자인에서 큰 변화를 주진 않았다는 점 참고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변화가 생겼냐? 에어팟2는 일단 H1 칩이 들어갔습니다. 애플이 이런 이어폰이나 헤드셋을 위해서 만든 H1 칩을 탑재해서 무선 이어폰이랑 최고의 소리를 들을 수 있게 그런 칩을 개발한 거고요. 그리고 사용시간 측면에서 늘어났습니다. 현재 에어팟 1보다 50% 늘어난 통화시간을 이제 에어팟2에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연결 속도가 2배 더 빨라졌습니다. 기존 에어팟도 연결 속도가 굉장히 빨랐어요. 이렇게 아이폰에 연결해 있다가 내가 맥북을 사용하면 맥북에 바로 또 연결해서 연결할 수 있고요. 또 아이패드 사용할 때는 아이패드 연결할 수 있고요. 그런 연결성이 정말 빠릅니다. 보통의 블루투스 이어폰보다 확실히 빠른 그런 연결 속도를 보여줬는데요. 그것보다 2배가 더 빨라졌으니까 얼마나 빠른 속도로 그게 연결이 가능한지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변화, 현재 에어팟 같은 경우는 시리를 부를 때 이렇게 터치를 해서 불러야 돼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손을 꺼내야 되고, 그 겨울 같은 데는 장갑을 끼고 있을 때는 시리를 부르기가 애매했어요. 근데 이제는 음성으로 시리를 호출할 수 있게 변화가 되었습니다. 이거 대박이에요. 물론 시리를 잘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그게 탁 와닿지는 않을 것 같은데, 시리를 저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맥북에서도 시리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자동차 안에서도 시리를 통해서 많은 컨트롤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리를 통해서 누구한테 전화 걸어줘 이렇게 하면 얘가 전화 다 걸어주거든요. 그러니까 폰을 만지지 않아도 돼요. 에어팟을 사용하면서 이제는 시리야, 리더한테 전화 걸어줘. 지금 다른 기기가 <laughs> 이렇게 반응을 해요. 음성으로 시리를 불러서 뭐 다음 곡, 이전 곡, 볼륨을 올려달라 이런 컨트롤을 할 수 있고, 또 음악을 곡을 원하는 곡을 또 틀어달라고 하면은 이 시리가 또 틀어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컨트롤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저는 이런 변화가 이번 에어팟2를 사야 하는 그런 이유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지금 많이 기다렸던 분들이 에어팟2를 보고 또 실망하셨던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보기에는 큰 변화가 없으니까요. 근데 따지고 보면은 만약에 이거 나오기 전에 여러분이 에어팟 1을 샀다고 생각해 보세요. 조금 더 낮은 가격에 샀다고 쳐보세요. 근데 이렇게 에어팟2가 나왔어요. 근데 성능적으로 되게 많이 또 진화를 했잖아요. 지금 기존에 샀던 사람들은 또 실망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또 아쉬울 수 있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성능적으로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사용시간 자체가 늘어났다는 거는 이런 무선 이어폰에서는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팟 같은 경우는 완충이 됐을 경우 최대 5시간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경쟁하는 그런 무선 이어폰과 사용시간을 비교했을 때 거의 상급의 그런 사용시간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경쟁사들도 막 이렇게 사용시간 길다 얘기는 하지만 실제 사용시간을 비교해보면은 에어팟이 사용시간이 굉장히 긴 편이에요. 근데 그 사용시간이 더 길어졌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에어팟2는 굉장히 매력적인 변화를 가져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충전 케이스를 이용하면은 최소 24시간 동안은 음악을 듣는데 전혀 무리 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 왜냐하면 에어팟을 사용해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충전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탁 꼽으면은 15분만 충전해도 약 3시간 정도를 음악 감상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빠른 충전을 할 수 있고 또 넉넉한 사용시간을 가졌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번 에어팟2의 가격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무선 충전 케이스를 포함한 모델은 24만 9천원으로 나왔고요. 무선 충전 케이스 말고 이렇게 현재처럼 이런 일반 유선으로 충전할 수 있는 케이스를 포함한 모델은 19만 9천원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전 모델 같은 경우가 21만 9천원에 나왔으니까 약 무선 충전이 되는 게 한 3만원 정도 비싸졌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가격적으로는 크게 오르진 않았는데 굉장히 사용성 면에서는 굉장히 편한 그런 가치를 느낄 수가 있어요. 이 무선 충전은 QI 방식, 그러니까 치 방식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아이폰 무선 충전했던 패드 있죠. 그리고 일반적인 무선 충전 패드에다가 그냥 올려놓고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편하게, 왜냐면 케이블을 꼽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딱 집에 와서 올려두기만 해도 편하게 충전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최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도 에어팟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분들이 무선 충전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99,000원을 내고 무선 충전 케이스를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조금 비싸게 나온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저는 괜찮은 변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봄을 맞아가지고 애플워치 사용자들을 위한 또 스프링 시즌 밴드 콜렉션 제품이 나왔습니다. 애플은 그런 걸 엄청 잘하는 것 같아요. 매년 시즌마다 새로운 밴드를 선보이는데요. 이번에 밴드 종류 보니까 와, 진짜 컬러풀하게 잘 나왔어요. 다양한 밴드 스타일에 그리고 굉장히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그런 화려한 컬러의 조합을 이번 밴드에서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어떤 밴드들이 나온지 그럼 지금부터 빠르게 보여드릴 테니 한번 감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고 또 기분 전환 겸 하나 구입해서 밴드 교체를 해보면은 또 새로운 애플워치를 만나는 기분을 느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앞으로도 이런 다양한 소식들 또 빠르게 전달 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놓치지 마시기 바라고요. 여러분 또 만나요.